오늘 하루 뉴스를 정리해드리는 뉴스 브리핑 손보련입니다. 제주 4.3 당시 일반 재판을 받고 억울한 옥살이를 했다며 재심을 청구한 피해자들이 관심을 끌고 있는데요. 판결문조차 없었던 군사재판과는 달리 일반 재판을 받았던 재심 청구자들의 70년 전 판결문은 국가기록원에 보관돼 있었습니다. 관련 뉴스 보시기 전에 먼저 시사용어 사전에서 국가기록원이 어떤 곳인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국가기록원은 1969년 총무처 소속으로 설립한 정부 기록보존소에서 정부의 영구 보존 대상 문서 등을 관리하면서 시작됐는데요. 2004년 국가기록원으로 명칭이 변경돼 현재에 이르고 있습니다. 행정안전부 소속인 국가기록원은 주요 국가기록물을 수집하고 보존 관리까지 기록관리 정책을 총괄하는데요. 국민들이 기록물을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열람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국가기록원 본원이 있는 대전을 비롯해 부산과 성남, 세종 등의 관련 시설이 있는데요. 부산 역사기록관은 조선 왕조실록 등 150만 점을 보존하고 있고 성남 나라기록관에서는 국무회의록 등 680만 권의 기록물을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 세종시의 대통령 기록관, 대전시에는 행정기록관도 중요한 국가 문서들을 보관하고 있습니다.